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
고지영 과장입니다.
네, 스포티지r 차량을 소개해드립니다. 스포티지r 이천십일 년식입니다. 이천십일 년식이고 등급은 티엘엑스 고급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십칠만 킬로미터가 넘었어요. 주행거리도 좀 많고, 색깔 어떻게 인기 색깔인가요?
비인기 색깔이죠. 아무래도 은색이다 보니까요. 아, 흰색 검정보다는 조금 인기가 예, 예.
예, 중고차 시장에서는 조금 감가율이 조금 있습니다. 뭐 주행거리도 많고 뭐 색깔도 비인기 색깔, 이걸 왜 소개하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스포티지r 그 형성된 시세 중에 좀 저렴한 차량을 한번 소개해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주행거리도 많고 연식도 좀 있지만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저희가 지금 이 촬영 후에 이제 캠핑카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캠핑카 차량과 이 스포티지r 차량을 이렇게 판매하신 분한테 저희가 매입을 해왔어요. 차는 굉장히 많이 갖고 계셔가지고 이제 뭐 주차 공간이 협소하다. 네, 참 부러웠습니다. <laughs> 예, 이게 뭐 차량을 막 타시거나 그러지 않으신, 네, 그러신 분이고, 그리고 또 제가 차를 보러, 저희가 차를 보러 갔을 때도 방전이 돼 있어서 점프를 해, 하시더니 어, 이거 차 팔 때 그냥 팔면 안 된다고 배터리도 새 것으로 교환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판매를 해주셨습니다.
오.
네, 굉장히 매너 있게, 예, 굉장히 좋은 그런 느낌으로 매입을 한 차량입니다. 네, 이제 뭐 외관이야 뭐 다들 알고 있는 스포티지r 디자인입니다. 예, 스포티지r 디자인이고, 이게 뭐 세월의 흔적과 주행의 흔적이 좀 여기저기 보이는 차량입니다. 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뭐 아주 좋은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나쁘지도 않고 이 정도면 오십 퍼센트 이상은 남아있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뭐 알루미늄 휠 같은 경우에는 여기저기 흠은 좀 보이는 지금 상태입니다.
음, 뭐 그래도 외관은 은색이어서 그런지 굉장히 깔끔하게 보여집니다. 그 사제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어서 후방 카메라가 있는데 후방 카메라가 어딨죠? 어, 후레쉬를 좀 비춰야 될 것 같네요. 너무 어둡네요. 제가 핸드폰을 꺼내서 후레쉬를 비춰볼게요. 네, 고정 과장님이 한번 봐주시죠. 네,
네, 후방 카메라 이쪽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네, 후방 카메라. 예.
예, 이쪽에.
그리고 후방 감지기도 밑에 장착이 되어 있네요.
네.
트렁크를 한번 열어서 트렁크 스위치가 이 밑에 있어요. 예.
아, 지금 락을 걸어놨네요.
문이, 예, 예. 락을 풀어주시죠. 예. <laughs> 트렁크도 한번 보여주시고. 네. 자, 세월의 흔적이 조금 보이긴 해요. 이런 데가 좀 보이긴 하고.
근데 이 정도면은 <laughs> 야, 깨끗한 편 아닌가요?
예. 네. 네, 그렇죠. 그래도 뭐,
세월에 뭘 안 실으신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현장 같은 데서 운행을 하셨다면 이런데 끝에 부분 같은데 막 흙 같은 게 흔적이 많이 남아 있거나 이런 플라스틱 마감재, 그렇죠? 이런 데가 막 흠이 많을 텐데.
특히 이쪽 부분, 네, 이 부분이 원래 기스가 제일 많이 나는 쪽이죠.
네. 네, 맞습니다.
이쪽이 깨끗하네요.
예, 예. 그래도 뭐 전반적으로는 이 깨끗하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엔진룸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이 엔진 소리 좀 크게 느껴지실 수도 있긴 한데 아주 정상적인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엔진 소리입니다. 뭐 사고도 없고요. 누유, 누유도 이게 이렇게 많이 탔지만 없어요. 판매, 판매하시기 전에 이 차 고질병, 이 겉벨트에 이게 풀리 쪽, 풀리 쪽까지 같이 세트로 교환을 하셔가지고 뭐 풀, 풀리 쪽이나 이런 뭐 겉벨트 그런 것까지 걱정 안 하고 타셔도 됩니다. 뭐, 뭐 설명하실 게 있나요, 고정 과장님?
알엔진은 특별히 고질병이 없어서 설명해 드릴 건 없어요. 알엔진이 엔진이 정말 괜찮기 때문에 관리만 잘 하신다면 정말 오래도록 탈 수 있는 엔진입니다. 예.
네, 그렇죠. 알엔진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또 뽑기 잘못되시거나 관리 못하신 분들은 정말 고생을 또 많이 하는 엔진이기도 해요. 하지만 이 차를 저희가 매입하면서 이제 경험을 토대로 어, 체크를 해봤을 때 굉장히 컨디션은 양호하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 매입을 했습니다. 엔진룸을 닫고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차량은 티엘엑스 고급형인데요. 티엘엑스 고급형은 하나씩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에어컨이 있어요. 에어컨이 오토 에어컨입니다. 이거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후, 네, 그 다음에 후방 감지기 뒤쪽에 원래 깡통 차량에는 후방 감지기도 없어요. 근데 이제 고급형부터 후방 감지기가 들어갔고요. 좀 아쉽게도 이 차량은 스마트 키가 좀 빠져 있어요. 스마트 티, 스마트 키 같은 경우는 최고급형, 티엘엑스 최고급형부터 적용이 돼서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도 요 하, 요거 하나 빼고는 풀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후방 감지기, 뭐 내비게이션 싸제로 장착이 되어 있고, 뭐 그거 외에는 가죽 시트 되어 있고, 네, 기본적으로 옵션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스마트 키 빼고는 뭐, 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그리고 주행거리 한번 보시면 십칠만 킬로미터가 넘어갔죠. 예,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이고 지금 사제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는데 후방 카메라가 작동되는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예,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티엘엑스 고급형이어서 하이패스 룸미러 같은 경우는 이제 옵션으로 넣을 수가 있는데 좀 빠-, 빼놨고, 티엘엑스 고급형에 추가 옵션을 넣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예. 이게 뭐 프리미엄까지 가시면 뭐 에이치아이디도 있고 뭐 통풍 시트도 들어가고 또한 그 위에 리미티드까지 가신다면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는데, 이거는 그냥 딱, 어, 경제적인 효율적인, 예, 효율적인 옵션으로, 어, 들어가 있는 티엘엑스 고급형 차량입니다.
그렇죠.
십칠만 킬로미터가 넘어갔다고 하지만 지금 진동이나 뭐 핸들을 한번 가만히 한번 촬영해 주시면 핸들이 뭐 떨리거나 그런 것도 없죠.
전혀, 전혀 없어요.
예, 전혀 없고,
핸들이 안 떨려요. 지금 제, 제 손을 이제 살짝 대, 대놓을게요. 전혀 떨림이, 예, 전혀 떨림이 없어요.
예, 떨리는 거, 예. 그러니까 관리가 그 막 안 돼 있는 그런 차량이 아닙니다.
예.
굉장히 이 계기판을 쳐다보지 않고 본다면 뭐 오만 킬로, 육만 킬로 탄 것처럼 굉장히 컨디션이 좋은 상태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 뭐 실내 대시보드나 뭐 버튼류나 그런 것도 어디 뭐 고장나거나 그런 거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매트는 코일 매트로, 어, 지금 깔려 있는 상태고요. 뭐 천장에 썬루프는 없지만 그냥 뭐 전반적으로 그냥 뭐, 뭐 깨끗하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뒤에 시트도 지금 제가 앉아 있는데 어디 찢어지거나 해진 것 보이지 않습니다. 예, 보이지 않고 티엘엑스 고급형이어서 뒷좌석 열선은 빠져 있는 게 참 아쉽네요.
지금 십칠만 킬로미터를 아까 탔다고 말씀드렸어요. 십칠만 킬로미터의 시세는 진짜 저렴합니다. 그냥 오백만 원 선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시작이 오백만 원 선부터, 그 스포티지r 시세가 오백만 원 선부터 천만 원 선까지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차가 오백만 원 선이에요. 제일 싼 거죠. 근데 이제 보통 오백만 원 선에 사고가 좀 많이 나 있거든요. 근데 이 차는 사고도 없고 누유도 없고, 대신에 옵션은, 옵션도 마찬가지로 깡통 옵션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포티지r 같은 경우는 이천십 년식부터 출시가 돼서 십삼 년식까지 나와 있는데요.
시세는 오백에서 천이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모델이 십삼 년식부터 출시가 된 게 더 뉴 스포티지 R이라고 있어요. 그 차량 같은 경우도 이제 칠백만 원 선부터 비싼 건 천삼백만 원 선까지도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스포티지 R과 더 뉴 스포티지r R 그 차량의 시세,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항상 차량을 시세에 대한 시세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설명을 해드리는데 그 최저가에 대한 그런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실물을 이렇게 소개를 한번 해드리는 거고, 오백만 원대 스포티지 R은 사실, 사실 흔치는 않습니다.
그렇죠.
뭐 공사장에서 이용하던 무슨 예전에 뭐 렌트 이력 뭐 그런 이력 있는 차들이나 아니면 사고가 좀 많던가 뭐 그런 차들인데, 이거는 뭐, 어, 뭐 렌트 이력도 없고, 예, 개인이 그냥 타시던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 일 세대 같은 경우에 오백에서 천만 원 얘기했는데, 뭐 현장에 나가셔서 뭐 저희한테 구입 안 하시더라도 중고차 시장에 나가셨을 때 뭐 스포티지r 일 세대를 천만 원짜리 또는 천만 원 이상을 부른다면 그거는 잘못됐다, 예, 그렇게 보여지고, 또는 천만 원 정도 한다 뭐 그렇게 된다고 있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신차급에 준하는 굉장히 풀옵션에 주행거리도 짧은 차량 뭐 그런 건 이해가 되겠죠. 그래서 천만 원 정도 가신다면 이 세대 더 뉴 스포티지 R로 보시는 게 맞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네.
예, 뭐 지금까지 스포티지 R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저희 영상 밑에 글로 저희가 뭐 제 연락처든 고지영 과장님 연락처 이렇게 남겨놓을 겁니다. 뭐 궁금하신 점, 스포티지 R이 아닌 다른 차량이라도 궁금하신 점 있다, 나 이 차 구입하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을 하냐, 뭐 그런 거 질문 주셔도 다 답변해 드리니까 카톡, 문자, 전화 뭐든지 상담 가능하니까요. 많이 활용해 주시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감사합니다.